이미 승리한 전쟁입니다. 하나같이 전쟁 이후문을 바라보는구나. 조센과 시리작, 우리가가다지니가이라내바나라는 요소와 마사니 이마 리순신노우치토라내바나리마세라 진정. 저들이 쉽게 돌아갈 것이라 생각하오. <목소리도> 이렇게 적들을 살려보내서는 올바로 이 전쟁을 끝낼 수 없다. 모두가 한 마음으로 바라나니. 우리 적들을 남김없이 무찌르게 해주소서. 아이쿠아! 코저의 촐로비 타이파. 아론 마키도마 쯔키키. 이원수 전군의 진격을 명하라.